불가능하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단 21일 만에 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었어요. 통장 잔고 780원, 빚 3천만 원, 이혼과 우울증, 모두가 그녀를 포기했습니다. 하지만 단 한 구절의 말씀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빌립보서 4장이 있었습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믿기 힘들지만 100% 실화입니다. 세상은 그녀에게 포기하라고 속삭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붙잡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모든 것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삶의 무게에 짓눌려 있던 한 사람. 그녀의 이름은 이지혜였습니다. 43세, 이혼 후 홀로 두 아이를 키우며 살아가던 그녀는 매일 밤 천장만 바라보며 물었습니다. 하나님, 저는 왜 이렇게 살아야 하나요? 빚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고 아이들의 학원비조차 낼 수 없었습니다. 직장에서는 매일 야근에 시달렸고 주말엔 아르바이트로 시간을 채웠습니다. 어느 날 교회 새벽 기도회에서 목사님이 빌립보서 4장을 읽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그 순간 그녀의 심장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이 말씀이 자신을 위해 준비된 것 같았습니다. 그날부터 그녀는 매일 밤 말씀을 붙잡고 울었습니다. 때로는 믿음으로, 때로는 절망으로 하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날부터 기적이 시작되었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녀는 이 말씀을 밤마다 외웠습니다. 불면증에 시달리던 그녀는 새벽 3시마다 깨어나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내일 또 무슨 일이 생길까? 아이들 미래는 어떻게 되는 걸까? 나는 왜 이렇게 무능할까? 하지만 말씀을 외우기 시작한 지 2주 후 어느 날 이상하게도 두려움이 사라졌습니다. 아무것도 변한 게 없었습니다. 통장 잔고도 상황도 문제도 그대로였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마음이 평안했습니다.
불안 대신 평안이 들어왔습니다. 그녀는 회사에서 실수를 해도 더 이상 패닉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아이들이 아파도 하나님께 먼저 기도했습니다. 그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이었습니다. 아, 이것이 지각에 뛰어난 평강이구나. 그녀는 처음으로 깊이 잠들 수 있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통장 잔액은 정확히 780원이었습니다. 다음 날은 아들의 생일이었고 그녀는 케이크 하나조차 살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정말 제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는 게 사실입니까? 그녀는 눈물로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믿음으로 이 말씀을 붙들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채우시리라. 그날 밤 그녀는 이상한 평안 속에서 잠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아침 회사 이메일에서 놀라운 메시지를 발견했습니다. 프로젝트 선정 축하드립니다. 계약금 500만 원은 오늘 오후 입금 예정입니다. 그녀는 3개월 전에 지원했다가 까맣게 잊고 있던 외주 프로젝트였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하나님, 정말로 채우셨어요. 그날 저녁 아들의 생일상은 그 어느 때보다 풍성했습니다. 하나님은 놀라운 방법으로 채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도 필요한 순간마다 하나님은 기적처럼 공급하셨습니다. 병원비, 학원비, 월세, 모든 것이 때를 따라 채워졌습니다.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6개월 전 그녀의 아버지가 갑작스럽게 돌아가셨습니다. 유일하게 그녀를 지지해주던 사람, 이혼 후 흔들릴 때마다 힘이 되어주던 분, 아버지의 빈자리는 너무나 컸습니다. 아버지를 잃은 슬픔 속에서도 그녀는 목사님의 권유로 감사 일기를 쓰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쓸 말이 없었습니다. 감사할 게 뭐가 있지? 하지만 말씀이 그녀를 붙들었습니다. 항상 기뻐하라. 그녀는 억지로라도 펜을 들었습니다. 오늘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이들이 건강함에 감사합니다.
오늘 밥을 먹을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작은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주일, 한 달, 두 달. 감사를 적을수록 그녀의 눈에는 전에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버스를 놓쳤을 때 사고를 면한 게 감사합니다. 비가 올 때 우산을 가져온 게 감사합니다. 실수했을 때도 배울 기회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의 눈물이 미소로 바뀌었습니다. 아버지의 빈자리는 여전히 아팠지만 그 아픔 속에서도 감사를 발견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믿음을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는 기적을 불러왔습니다. 그녀의 얼굴에서 어둠이 사라지고 빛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회사에서 구조조정이 시작되었습니다. 43세 경력 단절 여성인 그녀는 1순위 대상자였습니다. 상사가 면담실로 그녀를 불렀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머릿속에 모든 최악의 시나리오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무너지는 것은 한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때 그녀는 무너진 삶 앞에서 외쳤습니다. 화장실에 들어가 거울 속 자신을 보며 말했습니다. 나는 할 수 있다. 주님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녀는 포기하는 대신 새로운 도전을 선택했습니다. 퇴근 후 온라인 강의를 들었습니다. 주말마다 자격증 공부를 했습니다. 아이들이 잠든 후 밤늦게까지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습니다. 힘들 때마다 그녀는 말씀을 외쳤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그 믿음이 그녀를 다시 일으켰습니다. 3개월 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그녀가 준비한 프로젝트가 회사 내부 공모전에서 1등을 했습니다. 구조조정 대상에서 제외되었을 뿐 아니라 오히려 승진 후보자가 되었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일들이 하나님 안에서 가능해졌어요. 절망은 사라지고 용기가 피어났습니다. 이제 그녀는 어떤 도전 앞에서도 더 이상 주눅들지 않습니다. 평안과 채움, 감사와 용기를 경험했지만 그녀에게는 여전히 남은 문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생각의 혼란이었습니다. SNS는 그녀를 끊임없이 비교하게 만들었습니다. 친구들의 행복한 가족사진, 동창들의 해외여행, 후배들의 승진 소식. 나만 제자리인가? 나만 불행한가? 스크롤을 내릴 때마다 마음은 더 혼란스러웠습니다. 뉴스는 온통 부정적인 소식뿐이었고 세상은 점점 더 어두워 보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는 빌립보서 4장 8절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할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내 생각을 바꾸자. 내가 무엇을 생각하는지를 선택하자. 그녀는 이제 세상의 소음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SNS 대신 성경을 펼칩니다. 뉴스를 보기 전에 찬양을 먼저 듣습니다. 부정적인 생각이 밀려올 때마다 참된 것, 사랑할 만한 것을 떠올립니다. 신기하게도 세상이 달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똑같은 하루인데 감사할 것들이 보였습니다. 똑같은 사람들인데 사랑스러운 면이 보였습니다. 혼란 속에서도 평정을 잃지 않습니다. 주변이 아무리 흔들려도 그녀의 중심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녀의 마음엔 평강의 노래가 흐릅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그녀는 교회 간증대 앞에 섰습니다. 손에는 여전히 그 빌립보서 4장이 들려 있었습니다. 낡고 해진 페이지에는 눈물 자국과 형광펜 자국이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고백했습니다. 이 말씀들이 내 인생을 다시 살게 했어요. 목이 메었습니다. 저는 1년 전 이 자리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저 좀 살려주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이 말씀으로 저를 다시 살리셨습니다. 불안을 평안으로, 부족을 채움으로, 슬픔을 감사로, 절망을 용기로, 혼란을 평정으로 바꾸셨습니다. 저는 변한 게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환경도 조건도 능력도 그대로였습니다. 하지만 말씀이 저를 변화시켰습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런데 이번엔 슬픔의 눈물이 아니었습니다. 감사의 눈물이었습니다. 그 말씀은 단순한 문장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살아있는 능력이었습니다. 죽은 인생을 살리는 부활의 능력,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창조의 능력, 어둠을 빛으로 바꾸는 변화의 능력이었습니다. 회중석 곳곳에서 아멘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녀처럼 말씀을 붙잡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그녀는 새벽에 일어나 빌립보서 4장을 펼칩니다. 어제와 똑같은 말씀이지만 오늘도 새롭습니다. 매일 새로운 은혜로, 매일 새로운 능력으로, 매일 새로운 기적으로 다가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 혹시 지금 불안하신가요? 혹시 지금 부족함을 느끼시나요? 혹시 지금 슬픔에 잠겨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 절망 속에 있으신가요? 혹시 지금 혼란스러우신가요? 오늘도 당신의 손에 빌립보서 4장을 쥐어보세요. 아니, 빌립보서 4장이 당신을 붙잡게 하세요. 그 말씀 한 구절이 당신의 인생에 5가지 기적을 시작할지도 모릅니다. 아니, 5가지가 아니라 10가지, 100가지 기적을 만들지도 모릅니다. 말씀을 붙들면 기적은 반드시 옵니다. 그것은 시간 문제일 뿐입니다. 당신이 먼저 말씀을 놓지 않는다면 말씀도 결코 당신을 놓지 않을 것입니다. 2년이 지난 지금 그녀는 작은 카페를 운영합니다. 카페 이름은 평강입니다. 하나님의 평강에서 따온 이름입니다. 벽면에는 빌립보서 4장 말씀들이 액자로 걸려 있습니다. 손님들은 커피를 마시며 그 말씀들을 읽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여성이 카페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눈가가 퉁퉁 부어 있었고 삶에 지친 얼굴이었습니다. 그녀는 그 여성에게 따뜻한 커피 한 잔을 내밀며 말했습니다. 힘드시죠? 저도 그랬어요. 하지만 이 말씀이 저를 살렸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빌립보서 4장이 적힌 카드를 건넸습니다. 그 여성은 카드를 받아들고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습니다.
또 하나의 기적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남았다면 오늘 하루 말씀으로 시작해 보세요. 지금 당장 빌립보서 4장을 펼치세요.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외워보세요. 붙잡아 보세요. 그리고 이 영상을 지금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누군가에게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은혜를 함께 나누어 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에게는 인생을 바꾸는 기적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은 살아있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당신의 인생에도 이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아멘.